언니한테 물어봤어요. 언니 이거 블로그 하는 거 맡기면 얼마나 받아요? 했더니 한 달에 백만 원 준대요. 그 블로그를 만들어주는 사람한테 한 달에 백만 원을 준대요. 홍보해주는 사람들한테. 그거를 홍보해서 그걸로 사람들이 상담 문의가 오고 수강생이 늘어난대요. 그래서 언니 돈 많이 드니까 블로그 직접 작성하면 되잖아요. 근데 이제 안 해봐서 하기도 어렵고 또 도전하려니 다른 거 강의 준비도 해야 되고 이제 블로그 짜기까지 너무 힘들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평소에 열심히 누적을 시키고 노력을 해야 이것도 하게 되지, 아무것도 안 하던 사람이 갑자기 블로그를 하라고 하면 너무 힘들잖아요. 다른 일 하면서 하기. 그래서 이런 것도 저희가 할 줄 알면 돈이 안 들겠죠. 직접 홍보하니까. 그래서